간다고. 이 여행샷 찍어줘야 되는 거 알지? <laughs> 나 올해 진짜 많이 안 찍었어. 나 우산 캐리어에 넣긴 했어. 내가 좋아하는 거리구만. 근데 진짜 오랜만에 와도 똑같다. 응. 기록실에 가서 목이 안 열리냐고. 짜증나. 열심히 걸었는데. 열받아 씨. 아. 저는 누워있고요. <laughs> 누워있고 친구는 오늘 친구 부모님과 자고 올 거예요. 친구 부모님도 가족여행을 마카오로 오셨다고 해서 저는 친구 부모님과, 친구는 하루 친구 부모님과 자고 내일 점심까지 부모님과 먹고 오고, 저는 아직 짐이 안 왔기 때문에 짐이 오면 좀 편한 신발로 갈아 신고 산책이나 해보려고요. 아, I'm coming! 짐이 왔고 난 지금 슬리퍼도 안 신고 맨발로 지금 뛰쳐나간 사람들.
아유 씨. 룸서비스를 먹을 거예요. 나는 오늘 내가 먹은 거. 일단 아침에 냉면을 먹었고요. 냉면을 먹고 라운지 가서 너무 맛있는 순대볶음과 젓갈과 진짜 맛있는 라면과를 먹고 비행기 타서 기내식을 먹고 오늘 네 번째 끼니입니다. 맛있겠다. 이베리코 포크. 아무거나 시켜서 먹고 잘게요. 기다려. 새벽 4시 1분입니다. 저는 원래 이 시간에 앉아가지고 졸리진 않은데 일단 내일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일찍은 아니고 일어나서 맛있는 걸 좀 먹고 싶어요. 그래서 지도를 줬는데 갖다 버렸기 때문에. 쏘리. 나 브이로그에 뉴욕 갈 거야. 친구랑 왔는데 친구가 날 버리고 가족여행에 그래서 홀로 호텔까지 버려져가지고 내일 뭐하지? 이거 삼. 목욕하려고. 루이비통 사나봐. 그니까. 예쁘다 예쁘다. 그럴 수 있지.
즐겁지 않아?
아, 웃겨.
동물원의 원숭이가 된 기분.
<laughs> 아, 스트레스 받아. <laughs> <laughs> 애기들 안 신나나 봐.
그니까.
얘들아 웃어. 나만 웃고 있잖아. 야, 야, 예뻐 예뻐.
오.
예뻐 예뻐.
가성비, 가성비.
이게 다 줄이야? Oh my god. 너무 맛있겠다. 생각나. 맛있다. 예쁘다. 어허.
홍콩이 영국 땅이었고 마카오는 포르투갈 땅이었어.
와, 여의도다. <laughs> 마카오시 서울. 많고 그런 거 아니야?
지중해 음식이 많지.
그 정도는 아니지. 나가 자리 될 뻔했다. 아니, 데이트 진짜 존나 안 돼.
그치, 데이트 너무 안 돼. 이 거리가 제일 예뻐. 제일 중국 같잖아.
화려하다.
로브쇼 돔이 여기 맨 위에 있을 거야. 맨 꼭대기층.
여기 돈?
응. 아니, 돔 말고 본 건물 맨 꼭대기층. 아, 나 아이폰 뒷번짐 너무 심해. 오랜만이다. <laughs> 어딜 가볼까? 못 걸어. 보기만 해도 나와. 봐봐. 진짜 못 걷겠어. 어, 커피 마셨어. 차 아니면 커피. 수박. 어.
You want this one? This one is on sale. It's discount.
아, maybe one more.
You like?
<laughs> 귀여워라.
뭐야? 민혁이 이것도? 어. 아, 이렇게. 제가 제일
나 진짜 내일 번지점프 할래?
어?
번지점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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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해, 절대 안 해. 大丈夫,大丈夫, 大丈夫,大丈夫.
스카이워크도 있어. 나 이 정도 됐을까?
어, 大丈夫です.
내일 비싼 밥을 먹지 않으면 우린 돈을 다 못 쓸 거야. 비싼 밥을 먹어야 돼.
점심 중국 요리 먹고 저녁을 양식을 썰고 토요일 아침에 뷔페 먹어야지.
아, 힘들어, 씨. 너무 힘들어. 이런저런 입욕제를 사왔어요. 좀 누워있다가 오늘 마카오 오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 마중을 나와서 제 수영복 팬티를 받아야 돼요. 입욕제. 사갈걸요. 짠.
저는 새벽에 친구가 왔다고 만나자고 해서 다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Yeah, thank you.
어머.
야, 저거 잃어버리면 좆대. 나 한국 못 가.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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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해파리 닭발.
아, 에바?
<laughs> 우리 치킨까지만 보고 <coughs> 닭발이 차가워요.
짜증나.
냄새요, 냄새.
진짜 사람이
병신 같은데?
원칙주의자라 했잖아.
수영복 팬티를 주머니에 꽂아놓고. 날씨 좋아. 비 오겠지? 안 올 것 같은데? 뜨거. 정말 씨. 눈 뜨자마자 정말. <laughs> 진짜 왜 그래? 많이 편찮아? 아, 씨발. 할 건데.
내가 위에 먹을게.
네 팔로 찍고 지랄이야.
<laughs> 내 팔 깨끗해. 나 오늘 씻었어. <laughs>
쓴맛 경험. 진짜 써, 근데.
어딨어?
진짜 써.
아, 있어. 탕약 아니야, 탕약?
진짜 쓰긴 해. 물 타. <laughs> 더 타.
인생의 쓴맛은
보는 중.
지금 보고 있지?
현재 진행형.
아, 너무 맛보고 있어. 올해 인생의 쓴맛이 너무 많이 맛봐가지고 너무 힘들어.
너 아홉수야 혹시?
그런가 봐. 아, 인천.
너 아홉 아니잖아.
나 아홉 아니지. 나 사실 29살인 거 아니? 근데? 아, 19살.
그래요.
<laughs>
19인 걸로.
아, 슬퍼.
확인했어.
걸어야 될 것 같아.
300m.
300m면 인가? 아니, 근데 가성비 수영복을 위해 나이키에 들어갔는데 씨발 30만 원 써.
응.
이거 다 해서.
위아래? 가성비네. 그럼 수영복 사면 한 6만 원 할 텐데.
그니까.
호텔에서 아무리 비싸도 10만 원 안 넘는데 수영복은.
30만 원, 씨발 30만 원, 30만 원.
멋있네? 사는 거 아니야.
아, 빨리 쳐봐. 하나, 둘. <laughs> 진짜 초등학생 같아. 없지. 그런 게 어딨어. 아, 가세요.
속상 가야 돼요. 정수리까지. 시작. 한다. 하나, 둘, 셋.
짠. <laughs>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는 게 너무 빡쳐.
아, 손잡이 먹어야 돼. 세 개만 떼줄게. 제발, 제발. 씨발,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괜찮아. 난 얘가 귀여워. 이거 귀엽다. 이거 만져보지 못한 건 TV 어. 아, 제발. 제발. 아니야, 괜찮아. 아, 귀여워. 됐어. 됐어. 됐어.
너무 귀엽다. 소녀다.
이거 뭔데?
개웃겨.
영화?
그 크리스마스의 악몽.
마카오.
야, 근데 밖에서 더워서 못 나가겠어.
못 나와. 너무 예뻐. 아, 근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여기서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야야.
가고 싶지 않아. <laughs> 그러게. 비 오려나?
진짜 빨리.
그러네. 비 오려나? 터지면은 아무도 집에 못 가.
약간 밑에는 A라인으로 된 원피스를 스퀘어 넥에다가 약간 길고
하얀 거!
빼고.
아하,
웨딩드레스, 웨딩드레스. 아,
내일 지질 가고 싶다. 우리 내일 지질 가자.
지질 어디 있었는데 나 분명 지나가다 봤는데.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누가 들고 있어가지고. 진짜 라스베가스 같다는데요?
베가스지.
하나 있어 베가스. 개말기 차차.
아 귀여워.
너네 마카오 dog구나. 막dog 막dog. 마카오 doggy.
드디어 사다.
그니까.
근데 심지어 다 느끼해서 많이 먹을 자신 없어서 두 개씩만 사. 먹어. 맛있겠다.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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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넌 못 봤지? 아 진짜 예쁘다. 아 설마.
아니야, 내려가는 건.
엘리베이터가 있었나 본데? 엘리베이터가 있었나 본데? 씨발 아까 그 길이 엘리베이터 길이었나 보다.
아, 스트레스 받아.
너무 예쁘다.
여기 케이블카도 옛날에 타고 그랬었는데. 어떡해, 나 신내렸나봐.
진짜 갑자기 날씨 개 좋아져.
아, 관광이 안 돼. 셀카는 관광이 안 되잖아. 그냥 훈한 관광 아니야? 봐봐. 야, 이리 오기 안 봐도 이상해. MG 고무고무도 아니고 씨발.
됐어?
존나 피곤하다.
그니까. Vlog 앵글은 미안.
뒤에 뭐 세워놔야
잘못된 앵글인데? 역시.
그래? 너 겨자도 안 넣어?
아, 겨자는 맛을 보고.
아울러 비상근 조작 및 흡연, 승무원의 업무 방해, 전자기기 사용 기준 위반은 항공보안법.
이사진 훔쳐야겠다. 여기서 다 안 나오네.